아니, 어떻게 엘리자베스 테일러를 언제?
예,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어머님과 아, 이 집안의 여성을 제외하고 제일 먼저 이성으로 사랑했던 여인입니다.
어, 몇 살 때?
아마 초등학교 오 학년이나 육 학년.
초등학교 오 학년 때요. 어, 그러면은 그때 엘리자, 엘리자베스 테일러는요, 일곱 번째 결혼한 상태입니다.
예.
<laughs> 아, 구십 년 후에 마지막 여덟 번째 결혼을 했죠.
칠십 년대에 그때 주말이면은 저, 저, 그 주말의 극장 시간이잖아요.
네.
주말의 극장 시간에 막 따다 하고 시작하는데 그런 영화 중에 한 편을 엘마 겐트리라고 하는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. 그게 아마 중학교 때 봤던 것 같은데 로버트 랑카스터랑 엘리자베스 테일러랑 이렇게 주연이 나오는 영화예요. 그런데 이제 로버트 랑카스터가 동네 양아치예요. 쉽게 말하면.
네.
양아치로 막 놀다가 우리 동네에 전도사로 온 엘리, 엘리자베스 테일러를 보고 그 여성을 어떻게든 작업을 해보려고 이 사람도 전도사로 나섰는데 로버트 랑카스터가 워낙 이게 좋은 거예요.
이빨이.
아, 이빨이.
이빨이, 네.
그래가지고는 그래가지고는
전문용어로 야구리라고 하죠.
예.
아, 그런가요? 어. 근데 그래가지고는 완전히 떴어요.
음.
막 가면 이제 이 로버트 랑카스터가 하는 데는 다 막 신도들이 막 두 배, 응? 강남에 한 소망교회 한 두세 배 모여요. 그러니까 이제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이제 드디어 해변가에서 둘이 사랑을 나눴어요. 영화에는 그 전날 저녁에 해변가에 둘이 그렇게 사랑을 나누면서 모래에 가득 든 신발에 이렇게 모래를 이렇게 쏟는 것으로서 그 전날 저녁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암시해요.
지사님 좀 짧게 해주십시오.
아, 나도 모르게 몰입을 해서. 그래서
너무 영혼을 크게 흔들었는 것 같아.
예, 아주 막 크게. 그래서 그 뒤부터 저녁에 잠만 자면은 저 놈이 태평양을 건너가고 있어요.
예.
비행기 타고.
그녀를 만나러.
아, 그녀를 만나요.
참고로 어, 안지사와 서른세 살 차이 납니다. <laughs> 일곱 번째 결혼한 상태로 그때가.
예.
자, 그러면은 두 번째 만나보겠습니다. 황신혜 씨. 오, 언제입니까?
아무래도 저희들 칠공팔공 세대들은 황신혜 씨가 대표적인 여자 배우라고 봐야죠. 그런 정도의 대표성을 지니고 있네요.
대표성.
아, 물론 이제 중학교 때 이제 주간지에 이제 옐로우 페이퍼성의 그 주간지에 보면은 여러 가지 연예인들 많이 올려요.
썬데이 서울을 말씀하시는 겁니까?
예, 구체적으로 꼭 집어서 말하면 그렇죠.
썬데이 서울. 저희 딴지일보의 경쟁지죠. <laughs>
그래서 그때 참 많이 우리 시대에 에, 우리 모두가 좋아했던 영화 배우죠.
네. 그렇죠. 썬데이 서울을 그때 이미 전문지로 받아들이신 거죠. <laughs>
예, 그 참고서 정도로, 예, 중학교 때 참고서 정도로 취급을 했어요.
네. 어, 참고서가 아니고 그때 당시에 교과서였습니다.
자, 그러면, 어, 넘버원. 오, 장윤정 씨.
장윤정.
아니, 왜 장윤정 씨를?
그죠? 어머나, 어머나, 이 노래 부른, 예.
예. 이천사 년도에 감옥에 갔잖아요.
예.
네.
그러면 저 보통 오늘 토요일 이런 날은 이제 면회 없어요.
네.
그러면 월, 화, 수, 목, 금은 이제 면회도 하고 운동도 하는데 토요일, 일요일은 꼼짝없이 그냥 방에 앉아 있어야 돼요. 근데 일요일 날 아침에 도전천국을 틀어줘요. 도전천국을 틀어주는데 와, 많은 가수들이 나와서 경연을 하는데 제가 딱 두 명한테 반했는데 한 명은 박상민. 그, 그, 저, 모자 쓰고 선글라스 끼고 이제 코스염 이렇게 나.
예.
다 알고 있습니다.
예.
네.
그래요?
영화배우 박상민으로 헷갈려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예.
그리고 나서는 장윤정 씨예요.
네. 왜?
그러니까 노래를 너무 잘 불러요.
음.
그 자기 곡이 아닌데도 그렇게 맛깔스럽게 부르는 거예요.
음.
야, 역시 선수들이구나 싶었거든요. 요즘 나가서 보면서도 우리들이 다 느끼는 건데, 야, 정말 직업세계에 프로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느끼는데 장윤정 씨한테 흠뻑 빠졌어요.
흠뻑.
예. 그래가지고 나가면은 내가 바지 콘서트를 가더라도 나도 가서 좀 이렇게 깡충깡충 뛰면서 어떻게 눈, 눈이라도 마주쳐보자 이렇게 생각했는데 한 번도 못 갔어요. 그러다가 작년에 도지사 되고 나서 세계 대백제전을 했는데 부여에 마지막 날 저는 전혀 뭐 의도하거나 제가 지시한 바 없어요.
네.
마지막, 마지막 폐막식을 하는데 장윤정 씨가 와서 노래를 하더라고요.
그러셨군요.
윤빼나 바로 앞에.
어떻게 하셨어요, 그래서?
어, 그래가지고 무대 앞에 서가지고 이렇게 막 흔들었죠.
그 내 인생이 여자 연예인 베스트 원인데 그냥 손만 흔드셨어요?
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 옆에 있는데 그러고.
아, 장빠시군요, 장빠.
네. 이제 안희정 하면 앞으로는 썬데이 서울을 떠올려 주십시오.
예.
<laughs>
예. 자, 우리 손은순 지사님. 예. 어, 손은순 지사님.